사람들은 나에게 묻는다. 선생, 늙는 것이 두렵습니다. 몸도 약해지고 자식에게 짐이 될까 걱정입니다. 나는 이렇게 답해주고 싶다. 늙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잘못 늙는 것이 문제다. 나는 벼슬에서 쫓겨났고 외딴 유배지에서 18년을 늙어갔다. 그러나 그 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맑고 가장 단단한 시간이 되었다. 오늘 나는 부귀한 젊은이의 말이 아니라 늙어본 사람의 말, 버텨본 사람의 말로 그대들에게 노후의 지혜를 전하려 한다. 이 말은 돈 많은 노인의 말도 아니고 편안히 늙은 사람의 말도 아니다. 모든 것을 잃어본 뒤에도 사람으로 남고자 했던 한 노인의 고백이다. 이제 다산이 말해주는 늙어갈수록 반드시 알아야 할 인생의 지혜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1. 재물은 남길수록 화가 되고 마음은 남길수록 복이 된다. 나는 수많은 집안을 보았다. 재산이 많을수록 형제가 원수가 되고 남긴 것이 많을수록 집안이 무너졌다. 노년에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돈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미련이다. 돈은 살아있는 동안 쓰라고 있는 것이지 죽은 뒤 싸우라고 있는 것이 아니다. 재물을 움켜쥔 채 늙으면 사람은 점점 작아지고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된다. 그러나 마음을 남기면 사람이 남는다. 나는 말한다. 재산 정리는 노후의 마지막 공부다. 2. 자식은 소유가 아니라 인연으로 맡겨진 존재다. 부모는 자식을 낳았을 뿐 자식의 인생까지 낳은 것은 아니다. 늙어서까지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 말을 붙잡고 사는 순간 부모는 사랑이 아니라 짐이 된다. 나는 유배지에서 자식들을 보지 못했다. 그러나 그 거리 덕분에 나는 깨달았다. 자식은 붙잡을수록 멀어지고 놓아줄수록 돌아온다. 노년의 사랑은 지켜보는 사랑이다. 3. 늙어서도 배움을 멈추지 마라. 나는 유배지에서 책을 썼고 사람을 가르쳤고 스스로를 단련했다. 몸은 늙어도 배움은 늙지 않는다. 배움을 멈춘 노인은 하루가 길고 생각이 좁아진다. 그러나 배우는 노인은 오늘이 짧고 내일이 있다. 글 한 줄, 생각 하나, 새로운 깨달음 하나가 노년을 살린다. 4. 말이 줄어들수록 존엄은 높아진다. 늙어서 말이 많아지면 사람은 가벼워진다.
훈계는 멀어지고 침묵은 존중을 부른다. 나는 젊을 때 말로 사람을 이기려 했지만 늙어서는 말을 아끼는 법을 배웠다. 노년의 말은 양이 아니라 무게다. 5. 억울함을 품고 살면 노후가 가장 먼저 무너진다. 나는 억울했다. 그러나 억울함을 품고 살지는 않았다. 억울함은 몸보다 마음을 먼저 병들게 한다. 억울함을 내려놓지 못한 노인은 매일 과거와 싸운다. 그러나 과거는 다시는 이길 수 없는 상대다. 용서하라는 말이 아니다. 놓으라는 말이다. 6. 혼자 견디는 시간이 곧 사람을 깊게 만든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마라. 외로움은 벌이 아니라 정리의 시간이다. 나는 혼자였기에 사람을 이해하게 되었다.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는 노인은 사람 속에서도 외롭다. 7. 자식에게 기대지 말고 스스로를 기댈 곳으로 만들어라. 기대는 실망을 낳고 자립은 존엄을 남긴다. 노년의 가장 큰 재산은 돈도 자식도 아니다. 스스로를 돌볼 수 있다는 감각이다. 8. 남은 시간을 계산하지 말고 하루를 잘 살아라. 얼마 남았는지를 세는 순간 인생은 급해진다. 오늘을 잘 사는 사람에게 내일은 저절로 온다. 나는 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으려 애썼다. 그 하루들이 내 인생이 되었다. 9. 잘 산 인생은 많이 가진 인생이 아니다. 나는 묻는다. 그대는 부끄럽지 않은가? 잘 산 인생이란 남에게 내밀 수 있는 인생이다. 10. 늙음은 끝이 아니라 비로소 사람이 되는 시간이다. 젊을 때는 욕심이 앞서고 늙을수록 사람이 남는다. 늙음은 불필요한 것이 벗겨지는 시간이다. 노년은 쇠퇴가 아니라 완성이다. 그대는 늙고 싶은가? 아니면 잘 늙고 싶은가? 잘 늙는다는 것은 조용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 남는 것이다. 늙어본 사람으로서 나는 젊을 때 늘 옳으려 애썼다. 틀린 세상을 바로잡고 싶었고 사람들을 설득하고 싶었다. 그러나 늙어서야 알았다. 옳음보다 중요한 것은 함께 견디는 마음이었다는 것을. 노년에 접어들면 세상은 더 이상 그대의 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대의 태도는 필요로 한다. 말없이 자리를 지키는 태도, 다투지 않고 물러서는 태도, 먼저 이해하려는 태도. 이것이 노년에만 가질 수 있는 힘이다. 노년에 가장 무서운 것은 가난도 병도 아니다.
나는 아직 쓸모 있는가라는 질문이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순간 사람은 늙기 시작한다. 쓸모는 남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다. 하루를 정갈히 보내고 약속을 지키고 스스로를 돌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그대는 이미 충분히 쓸모 있다. 나는 유배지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삶을 살았다. 그러나 그곳에서 비로소 마음이 조용해졌다. 사람들은 노후에 행복을 더하려 하지만 나는 말하고 싶다. 노후에는 불행을 덜어내는 것이 먼저다. 욕심을 덜어내고 기대를 덜어내고 비교를 덜어내라. 그러면 평화는 저절로 남는다. 늙는다는 것은 못하게 되는 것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다. 하지 않아도 될 것을 하지 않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노년은 자유다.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모두에게 이해받지 않아도 된다. 그 자유를 두려워하지 마라. 마지막으로 말하겠다. 그대의 인생은 이미 충분히 애썼다. 이미 충분히 견뎠다. 그러니 노년만큼은 자신에게 관대해도 된다. 조금 느려도 되고 조금 부족해도 되고 조금 외로워도 된다. 그것이 사람이 늙는 방식이다. 끝까지 버텨본 사람으로서 이 말을 남긴다. 그대는 잘못 늙지 말고 잘 익어가라. 그것이 노후의 지혜다.